오늘은 울릉도에 갑니다. 사실 제가 한 한 달 전인가 이제 울릉도에 한번 다녀왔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버스 안에서 어떤 할머니랑 스몰 토크 하다가 친해져가지고 할머니 집에 초대도 받고 할머니 집에서 뭐 간식도 먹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 이후로 할머니하고 번호 교환하고 이제 집 와가지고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계속 연락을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할머니도 저한테 자주 연락이 오셨었고, 저의 친할머니, 저의 외할머니는 아니지만 뭔가 계속 신경이 쓰여가지고 종종 전화를 드리고 이제 그렇게 통화를 좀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너무 추워지기 전에 울릉도 가가지고 할머니 얼굴 한번 뵈야겠다 싶어가지고 할머니 집에 가도 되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된다고 하셔가지고 할머니 집에서 한 일주일 동안 묵으면서 낚시 여행도 하고 일손도 좀 도와드리고 그러다가 올 생각입니다. 간 김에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 있을 거라 가지고 지금 이것저것 많습니다. 뭐 대부분 낚시용품이긴 하지만 이번 여행에는 차를 가지고 갈 겁니다. 포항까지 간 다음에 포항에서 차를 싣고 배를 타고 이제 울릉도에 들어갈 생각이거든요. 자, 그러면 살짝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가을비가 엄청 많이 오네. 한 4시간 정도 운전해서 포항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시간이 한 6시 반인데 오늘 원래 예정돼 있던 배는 11시예요. 근데 방금 카톡이 왔는데 1시간 지연됐다 그래가지고 12시에 배를 탈 것 같습니다. 선적 차량 진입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차량 선적하거든요.
들어가서 왜 들어가시는데?
알겠습니다. 아이고, 요거구만.
예, 시동 라이트 끄시고 차량 등록증 챙기셔가지고 예, 가져가셔야 돼요.
네네네. 차량 등록증이요? 차량 등록증 있었나? 있었네. <laughs> 차량 매표소. 근데 제가 이미 온라인으로 다 예약을 하긴 했거든요. 차량 화물 탁송증 이런 거를 주네요. 탁송증 요거를 여기 위에다가 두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아마 직원분이 실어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터미널인데 여기서 잠깐 대기. 잠깐이 아니라 한 4시간 대기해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차가 이제 중형 SUV인데 그거 왕복 비용이랑 사람 왕복 비용이랑 해서 총 40만 원 들었습니다. 시간이 돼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타고 갈 배고요. 저번에도 타봤는데 뭐 안에 편의시설도 있고 엄청 크고 되게 좋더라고요. 운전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일찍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굿바이입니다. 배가 진짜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큰 배가 <laughs> 이렇게 흔들릴 줄 몰랐어요. 그래도 다행히 멀미는 안 한 것 같고 차를 찾으러 가봅시다 이제.
내 차다. <laughs> 빨리 나왔다. 감사합니다.
네.
할머니 계신 데가 그 나리분지 있는 이쪽이거든요. 가는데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가지고 천천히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 멋있는데? 잠깐 경치 구경 좀 하고 갈까요? 와, 진짜 끝내준다. 와, 미쳤다. 되게 이국적이라는 느낌이 좀 들죠. 이런 뭔가 절벽, 기암절벽이라고 하나? 이런 것들이 잘 없으니까. 아무튼 할머니 집 다시 가고 있고, 울릉도가 생각보다 되게 큽니다. 자동차로 가게 되면은 아마 한 바퀴 도는데 한 2시간 아마 걸릴 거예요. 도착 완료! 여기입니다. 천부마을. 자, 주차를 해놓고 저기 앞집이거든요. 이거 약간 그 사랑은 TV를 싣고 그 느낌인데. 아, 사랑은 TV가 아니야. TV는 사랑을 싣고인가? 아, 일단 내리자. 할머니 계세요? 안 계시나? 할머니가 밭일을 자주 나가셔가지고 전화도 안 받으시고 비도 오는데 어디 가셨을라나. 나이가 92살이신데 막 밭일 나가시고 이러시더라고요.
언제 왔는데?
방금 왔어요.
아, 나는 그러니까 배 온다 하던데 파도가 허여이 북면에는 그러가 우야는 거 싶어가 <laughs> 전화기를 안 가갔거든 밭에.
네. 네. 아이고. 네, 방금 왔어요. 잘 지내셨어요?
그야 그저 그래. <laughs>
밭일하고 오셨어요?
모노리에 비료를 치다가 위로 올라가이 안 돼.
네. 네. 그렇구나.
앉아.
아, 할머니 잠깐만요. 선물 있지롱. 선물이 있지롱. <laughs> 할머니 선물.
이거 멀어.
아니, 그냥 먹을 거예요. 먹을 거. 제가 뭐 드려야 되나 모르겠어가지고 도라지로 만든 그런 정과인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고야, 이북이. 어? 아,
양말 난리 났어, 할머니.
어?
이게 뭐야? <laughs> 난리가 났어, 양말에.
<laughs> 밭에 풀, 그 이파리가 더.
네. 할머니, 저 있는 동안 저 많이 시키세요. 알았죠, 할머니? 제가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아니라고 하지 마시고 뭐 차리지 마세요, 할머니.
아니, 지금 보가, 응, 보가고, 응.
예, 뭐 차리지 마세요. 여기? 아, 그렇구나. 할머니가 큰 방 내주셔가지고 여기서 며칠 동안 생활할 것 같습니다. 할머니 가족분들인데 다 육지에 나가 계시고 할머니는 지금 혼자 지금 생활하시거든요.
모티 딱 도는데 대파 있거든.
네. 네네.
그거 한두 개.
밖에 나가서 대파를 어떻게? 이거 그냥 뽑으면 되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
요 저쪽에 있어.
여기서? 소고기 시래기국이에요?
아, 그래.
으쌰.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밥도 해놨던 밥이고. 조금 싱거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딱 됐어요.
괜찮아?
네, 딱 됐어요.
응.
아, 너무 맛있는데요?
양네.
그러네요.
사탕처럼 입에 여면 뭐가 지는가?
그러네.
그런가?
아, 할머니 타줘가지고 맛있다.
어?
할머니가 타주셔가지고 맛있다.
<laughs>
<laughs>
그 종이컵보다 유가묵이 더 맛있네.
그럼요. 잔이 예뻐가지고 맛있는 보는 재미가 있어요.
<laughs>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할머니.
뭐 반찬도 없이.
아이고, 뭐 반찬이 없어요. 제가 설거지 할 테니까.
아이, 네, 하라 할 때 해갖고.
할머니,
아이, 오늘은 내가 하고.
제가 설거지 해야 되는데 너무 완고하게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다음부터는 제가 하는 걸로 하고 조금 쉬다가 할머니랑 여기 근처에 카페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아마 잘 안 가보셨을 테니까 한번 모시고 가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쉬다가 가보려고 합니다. 출발! 얼마네요? 비료포대가 그냥 이만해요, 하나에? 너무 크면 또 차에 안 실릴까 싶어가지고.
20kg 무게는.
20kg? 마 이만하긴 쌀포대만 하겠네. 주세요.
몰라.
아이, 주세요, 주세요.
하나도 대다 무겁다.
어? 으쌰!
나도.
됐다.
어이, 허리 아프다.
하나, 둘! <laughs> 어디?
여기 하나 놓고, 저쪽 하나 놓고.
네. 여기다가요? 됐습니까? 여기 마을회관이구나.
너는 경로다, 이거.
경로당이고. 오늘 넓고 좋네. 야, 민박집 같이 해놨네요.
문도 안 잠가? 몇 명이 세면 놀아도 되고.
<laughs> 오, 아무도 안 계시네?
응, 아무도 없지. 비 오고 이제 눈 오고 하면 모이가 놀고.
네. 네. 아, 몇 분이나 계셔요? 노인분들.
10명도 안 돼.
아이고, 몇 분 없구나.
응.
야, 이거 뭐예요? 표창장이 있네.
그거 우리
박정희 대통령 표창장.
갑자기 나 박건영이라 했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나 박근혜하고 본인장가 <laughs> 이거 피 놓고 이거 육팔이 한 판에 500원씩 <laughs> 해가는 도로 줬보래.
<laughs> 음, 음. <laughs> 네. 네, 그렇구나.
응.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저기 카페 하나 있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laughs>
머리요? 뭐 머리 뭐 할 거 있나?
울릉도에서 되게 유명한 카페라고 했는데 저도 한 울릉도 5번, 6번 오는 동안 한 번도 안 와봤어요. 그래가지고
요 앉아가 이거 보라고.
예, 정원도 해놨네.
응.
좋네. 뭐 차도 있고 헛개차 있고
이거나 이거나.
아로니아 차.
응.
제가 요거 푸딩 있길래 시켰어요, 할머니.
이게 뭔데?
요거요? 이게 푸딩이라고 약간 말랑말랑한 디저트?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안 먹어봤어요.
나도 처음이다 이거.
저도 처음인 것 같은데 못 갔네요.
못 껐네. 응. 도토리 묵 색깔 비슷하고.
<laughs> 그러게 도토리 묵이네요.
응. 맛있네.
맛있어요?
<laughs>
<laughs> 오, 보이네.
우리 막내 사이하고 저리 올라가가
네. 저기로 올라가셨다고요?
구멍 떨어진 데까지 가라고 길은 없는데 숲에 <laughs> 나무 붙잡고
네. 뭐 한다고 올라가셨대요?
구경한다고.
구경한다고 저기 이렇게 올라가셨다.
<laughs> 여기서 봐도 시큰대는데.
우와. 야, 이거 좋네.
편해.
편한데요? 딱 기대 보셔요.
아, 그러네.
<laughs>
허리가 잘 펴지고.
좋은데? 야, 저 산 구경하면서 신선 노름이구만. 돌아갈까요, 이제?
가지.
요건 할머니 어렸을 때 사진인 것 같아요.
학생 때는 아니고 아가씨 때.
네. 아가씨 때? 할머니 미인이셨네요.
아이, 70년 됐나?
70년 전 사진이에요?
그자.
<laughs> 네.
22살.
신부 묵히는 기간 이게 뭐예요?
여기 뭐라?
시집을 안 가고 그냥 그거예요?
아, 신부 묵히기는 결혼해가 1년이나 10달이나 친정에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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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으면서 신랑이 한 번씩 오는데 네 번 처갓집에 왔더라고.
네.
그러고는 큰딸 우리 올게 내일 뭐 70인가 임신돼가 <laughs>
아. 네. 4번 왔는데. <laughs> 벌써 저녁 시간이 또 됐네요.
점심은 막 그거 가가 그거 차 마시고 그거 해놓으면 배가 안 고프가.
네. 그렇죠. 저도 그랬어요.
응.
오늘 고기 잡아오면 내일 점심은 제가 만들겠습니다. 혹시나 늦게 오면 기다리지 마시고. 예.
너무 늦게 있지 마.
예, 예, 예.
못 잡으면 어때?
<laughs> 맞아요.
잡히면 다이고 잡으려고 애쓰지 말고 재미삼아 잡다가 아무리가 재미없으면 올라오라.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응.
갔다 올게요, 할머니. 야, 여기가 확실히 동쪽은 동쪽이네. 지금 시간이 딱 6시? 벌써 해 다 진 거 보세요. 일단은 포인트 도착. 여기가 태하라는 곳인데 여기 항상 올 때마다 오징어는 그래도 한두 마리씩 잡았던 데거든요. 오, 일단 낚시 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다. 이게 희소식인지 안 좋은 소식인지 잘 모르겠지만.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아, 던지자마자 걸렸네. 아. 오케이, 전략적 후퇴 좀 갈기겠습니다. 다른 포인트로 이동. 여기는 진짜 와가지고 오징어 못 잡아본 적이 없는 꿀통 포인트인데 아까 오다 보니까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 말인즉슨 진짜 오징어 시즌이 거의 끝나갔다 간다 이런 뜻이지 않을까. 뭐야, 물었다. 야, 미쳤다. 뭐야. 우와, 와, 미쳤다. 진짜 나왔다. 와, 미쳤다. 우와, 와, 볼락. 우와, 볼락 진짜 크다. 와, 볼락 사이즈 보세요. 미쳤다. 잡히긴 잡히네. 꽝은 안 쳤네. 아, 강했어, 강했어. 오케이, 오케이. 와, 그니까 커요. 그니까 커요. 자, 볼락씨 와줘서 진짜 고맙고 너는 잠깐 들어가 있어. 와, 얘도 사이즈 엄청 크다. 얘도 한 25cm, 25까지 아니고 20한 3? 어, 깜짝이야. 자, 너도 들어가고. 아, 아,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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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와, 아, 어. 아니, 여기 볼락 다 사이즈들이 왜 이래요? 다 왕삼이야. 와. 와, 터졌다. 와, 볼락 잡다가 라인 터진 건 처음이다 진짜. 지금 시간이 거의 9시 반이 넘었거든요. 집 돌아가면 10시여가지고 할머니한테 10시까지 돌아간다고 했거든요. 더 하면은 걱정하실 것 같아가지고 일단 돌아가 보겠습니다. 으쌰, 다 왔다. 전리품 챙기고. 할머니
빨리 왔네.
딱 10시 맞춰가지고 왔어요.
아.
아니, 세 마리를 잡았는데 마지막 한 마리가 와, 엄청 컸는데 줄이 터져버렸어.
그래도 빈손으로 안 오고 그거라도 잡으시.
네. 고기 크죠?
엄마 아빠 제법 크네.
네. 뭘로 드시고 싶으세요, 할머니? 회로 먹어도 되고 아니면 구이로 먹어도 되고.
회 떠가 먹지 마.
그럴까요?
귀한데. <laughs> 살이 통통하게 좋다.
통통하게 올랐죠?
어. <laughs>
아, 마지막 게 진짜 컸는데.
잘난 자식 죽고 일곱 번 고기 굵어. <laughs> 내 말이 하나도 안 틀리잖아.
<laughs> 맞아, 맞아.
미안하다. 맛있겠구만.
잘하네. 많이 해반 솜씨다.
그래, 낚시 다니면서 조금 해봤어요, 할머니.
음. 음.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도 하는구나.
물 복판에서 회 귀한 거는 울릉도밖에 없어. 회가 비싸기도 하고 안 나이.
네. 살이 뽀얗게 맛있게 잘 떠졌구만. 됐습니다.
김치냉장고 이거지.
예.
사고 쓰고 문치.
물회로? 좋아요. 요거는 매운탕거리. 아유, 방이 따시다.
<laughs> 추운데 가라.
<laughs> 방이 너무 따뜻해요. 네.
추우면 이불 하나 더 내라 덮고.
내일 봬요, 할머니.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